안녕하세요. 교원의 REDPEN코딩이 프리패스로 돌아왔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미래에 가장 필요한 능력이 코딩이라고도 하죠. 그만큼 코딩은 이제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교원의 REDPEN코딩을 활용 영상과 함께 살펴보실게요. REDPEN코딩은 먼저 독서로 시작을 합니다. 체계적으로 지식과 생각을 확장시키는 78권의 동화로 구성되어 있고요. 미션 수행, 탐험, 사건 해결 등을 하며 다양하고 흥미로운 이야기거리 속에 코딩 개념과 교과 개념을 녹여냈습니다.
어느 겨울날 아침이었어요. 평소보다 따뜻한 날씨에 겨울잠을 자던 다람쥐가 기지개를 켜며 일어났어요. 아, 잘 잤다. 6쪽에는 아이템이 숨겨져 있어요. 책을 카메라에 비추 코딩 퍼즐.
책 속에 숨겨진 코딩 퍼즐 및 모디 블럭을 찾아내 코딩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사과를 주워 접시에 내려놓고 허들을 뛰어넘어 다람쥐까지 사용해 발명품을 만들어보세요.
REDPEN코딩의 마지막 활동은 책과 관련된 발명품을 만들어 코딩하는 활동인데요. 이것은 동화 속에 등장한 발명품을 직접 만들어 보면서 머릿속 상상력을 현실로 구체화할 수 있습니다. 혼자서도 척척 쉽고 재미있게 따라할 수 있도록 큐깨비 크리에이터 영상과 엔트리 코딩학습 쓱쓱 모디 교실 영상이 모두 제공되고 있습니다. 독서 활동과 교구 활동, 애플리케이션을 통한 학습을 스마트하게 연계하여 아이들에게 흥미롭고 효과적인 코딩 학습 흐름을 구성하였습니다. 교원의 REDPEN코딩과 함께한다면 한국의 스티브 잡스가 내 자녀가 될 수 있지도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2020 대한민국 퍼스트 브랜드 대상을 수상한 교원의 REDPEN코딩. 대한민국 최고의 코딩 프로그램으로 우리 아이 미래형 인재 만들기를 시작하세요.